안녕하세요. 한의사 김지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생선입니다. 여러분, 생선 자주 드시나요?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적정 체중을 유지하려 항상 노력하시는 우리 당뇨인 여러분들, 일상에서 섭취하시는 음식 하나하나 돌다리 두드리듯 조심하고 계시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뇨와 생선에 대해 얘기 나눠보려 합니다. 미국 당뇨병협회는 당뇨인들에게 생선을 섭취하라 권하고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당뇨와 연관이 있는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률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탄수화물이 혈당 상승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당뇨인은 가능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혈당에 영향을 덜 주는 단백질 섭취를 늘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탄수화물 대신 단백질을 섭취하면 인슐린 반응성을 좋게 하고 중성지방을 낮출 수 있으니까요. 생선은 육류와 달리 트랜스지방, 포화지방을 적게 포함하고 있어 생선은 당뇨인에게 좋은 단백질 섭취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선 중에서도 어떤 생선이 좋을지 세 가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구입니다. 흰살 생선인 대구는 포화지방은 적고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풍부히 함유한 고단백 어류입니다. 실제로 미국 당뇨병 협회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성인을 대상으로 사 주간 연구를 진행하였더니 대구를 단백질원으로 섭취한 군이 다른 유제품과 육고기를 섭취한 군보다 인슐린 감수성 개선에 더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연어입니다. 연어 역시 오메가쓰리 지방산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혈관 건강을 지켜 심장병, 심부전, 뇌졸중과 같은 당뇨 합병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생선은 참치입니다. 참치는 칼로리는 낮으나 단백질을 풍부히 함유하고 있으며 철분 결핍을 예방하고 참치의 이피에이 및 타우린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심혈관계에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입니다. 이런 참치가 일상생활에서 더욱 매력적인 이유는 통조림으로 저렴하게 섭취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영양소 면에서 일반 참치와 통조림 참치는 차이가 없기 때문에 참치 통조림으로도 영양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언뜻 몸에 안 좋아 보이는 참치캔의 기름은 식물성 기름을 주로 사용하여 콜레스테롤이 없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다만 열량이 높을 수 있으니 조금 더 신경 쓰고 싶으신 분은 기름 대신 물로 채워진 참치 통조림을 섭취하는 것이 당 관리에 더 긍정적이겠습니다. 그렇다면 생선은 얼마나 자주 먹는 것이 좋을까요? 미국 심장협회는 일주일에 생선을 이 회 이상 먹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때 일 인분은 익힌 생선 백 그램 또는 얇게 썬 생선 사분의 삼 컵이 좋겠습니다. 생선의 조리법도 중요한데 미국 당뇨협회는 생선을 찌거나 삶는 것이 좋다고 강조했습니다. 생선을 튀기는 등 기름이나 버터를 사용할 경우 탄수화물과 칼로리 섭취가 늘어나 당뇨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토막보다는 생선을 한 마리 통째로 식탁에 올리는 것을 권합니다. 토막낸 생선은 먹기가 편하여 자칫 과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머리와 뼈가 모두 있는 한 마리 생선은 먹는 속도가 느려 먹는 양이 적어도 만족감을 얻을 수 있으니 먹기에 번거로운 음식을 식탁에 올리는 것도 한 번쯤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생선회 좋아하시나요? 다른 생선 요리와 달리 당질과 나트륨이 많이 들어가는 양념을 사용하지 않아 회는 당뇨인에게 추천하고 싶은 외식 메뉴입니다. 하지만 초고추장을 찍어 먹는 것은 주의해주세요. 간장에 들어있는 당질은 초고추장의 약 삼분의 일 정도이니 대신 고추냉이를 푼 간장을 살짝 찍어 먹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